에피쿠로스 명언 오십 선. 죽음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아니다. 행복은 육체의 고통이 없고 마음의 평온함이 있는 상태이다. 현명하게, 정의롭게, 그리고 즐겁게 살아라. 진정한 부는 적게 필요로 하는 것이다. 욕망을 줄이면 행복은 가까워진다. 두려움은 대부분 무지에서 온다. 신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존경의 대상이다. 쾌락은 모든 생명의 시작이자 목적이다. 우정은 삶에서 가장 큰 축복 중 하나이다. 현명한 사람은 내일을 위해 오늘을 희생하지 않는다. 불필요한 욕망은 고통을 낳는다. 스스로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가장 부유한 사람이다. 우리가 삶에서 두려워해야 할 것은 고통이지 죽음이 아니다. 사소한 욕망도 조절하지 않으면 큰 해를 끼칠 수 있다. 마음의 평화를 추구하라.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다. 친구는 재산보다 귀중하다. 쾌락은 지혜에 의해 통제되어야 한다. 가장 달콤한 음식은 배고픔에서 비롯된다. 참된 기쁨은 단순한 삶에서 온다. 육체의 고통은 짧고 정신의 고통은 조절 가능하다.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해서가 아니라 삶을 잘 살지 못해서 두려워한다. 지혜는 쾌락을 추구하되 절제를 동반한다. 많은 것을 소유한 자가 아니라 만족을 아는 자가 행복하다. 철학은 젊을 때도 늙었을 때도 필요하다. 자연은 우리가 필요한 것을 쉽게 주지만 탐욕은 결코 만족하지 않는다. 쾌락을 얻는 최고의 길은 고통을 피하는 것이다. 진정한 자유는 욕망으로부터의 해방이다. 가장 위대한 행복은 고요한 마음이다. 우정은 영혼의 약이다. 삶은 짧고 철학은 그 짧은 삶을 의미 있게 만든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연에 따라 산다. 시간을 소중히 여겨라. 그것은 되돌릴 수 없다. 불행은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부의 판단에서 온다. 두려움은 신화에서 오고 해방은 철학에서 온다. 필요한 것은 쉽게 구할 수 있고 불필요한 것은 어렵게 구해진다. 쾌락은 순간적일 수 있지만 지혜는 지속된다. 현명한 자는 모든 상황에서 평정을 유지한다. 진정한 기쁨은 겸손에서 시작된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아무것도 아님을 아는 것이 자유의 시작이다. 자연에 순응하면 항상 만족할 수 있다. 행복은 외부가 아닌 내면에서 자란다. 필요한 욕망은 충족시키고 헛된 욕망은 버려라. 삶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함과 감사함에서 온다. 철학은 고통을 치유하는 약이다. 마음의 평온이 없다면 모든 쾌락도 헛되다.
현명한 자는 지금 이 순간을 즐긴다. 우리는 죽음을 피할 수 없지만 고통은 줄일 수 있다. 욕망을 관리하면 고통도 관리된다. 쾌락은 삶의 목표이지만 지혜 없이는 망친다. 가장 위대한 쾌락은 두려움이 없는 상태다. 어느 명언이 가슴에 와 닿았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친구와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